안녕하세요. 과학 김춘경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물체의 속력은 어떻게 나타내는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학책과 실험관찰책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대체로 1시간 동안 걸어서 약 3km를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자전거는 3시간 동안 약 30km를 갈 수 있고, 자동차는 2시간 동안 약 180km, 또 하늘을 나는 비행기는 1시간 동안 약 800km를 갈 수 있다고 합니다. 동물은 어떨까요? 하늘을 나는 송골매는 1시간 동안 300km를 갈 수 있대요. 그리고 추운 극지방에 사는 북극 여우는 2시간 동안 약 120km를 갈 수 있고, 바닷속에서 헤엄을 쳐 나아가는 돌고래는 3시간 동안 약 180km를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과연 이 중에서 가장 빠른 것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이동 거리와 걸린 시간이 모두 다른 경우, 빠르기는 어떻게 비교할 수 있을까요?
자, 오늘은 그래서 이동거리와 걸린 시간이 지금처럼 모두 다른 경우에 빠르기를 어떻게 비교하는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제 그 날씨가 굉장히 추워서 한번 저희 기상예보 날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를 선생님이 미리 이제 기상청에 가서 해보았더니 오늘이 12월 15일입니다. 시간은 10시인데 현재 영하 9.1도고요. 체감온도는 영하 15도, 습도는 41%, 바람이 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11.2km/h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1시간에 바람에 이동하는 것이 11.2km를 이동한다는 거고 10시, 11시가 되면서 이제 온도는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체감 온도도 햇빛이 이제 해가 떴으니까 올라가고 있고 습도는 점차 낮아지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낮아지고요. 그다음에 바람은 조금 약하게 불고 있습니다. 그럼 기상청을 한번 가서 그걸 살펴볼게요.
이쪽에 보면 이제 오늘의 날씨 변화를 보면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밤에 이렇게 해가 떠서 지금 해가 뜨는 거죠. 해가 뜸에 따라서 기온이 점차적으로 이렇게 올라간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보통 2시, 3시가 되면 가장 높은 최고 기온을 보여주고 다시 온도가 점점 점점 떨어져서 해가 지면 온도가 매우 낮게 영하 9도, 10도 이렇게 나타납니다. 또 체감 온도는 이제 바람이 세어지면 몸에서 느끼는 체감 온도가 낮아지겠죠. 그래서 해가 떴을 때에는 체감 온도도 올라갔다가 9도까지 올라가죠. 근데 다시 해가 지면서 체감 온도도 낮아지고요. 바람은 이게 여기 보여지는 게 우리 지난번에 배웠던 사방이 생각나죠. 사방에 따라서 이게 북서풍의 바람이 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바람을 재는 속력은 1시간에 여기 같은 경우 11 그러면 11km 정도를 이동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럼 실제로 한번 기상청 사이트를 가볼게요. 그러면 이게 이제 2016년 15일입니다. 15일 수요일 날씨, 이건 수요일 날씨고요. 이렇게 봤을 때 시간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래쪽에 보면 바람에 여기 보니까 14km/h, 1시간에 바람의 속도가 14km/h 초, 그러니까 시속 14km를 이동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점 바람이 약해졌다가 이렇게 0시가 되면 바람이, 0시는 12시를 말하는 거예요. 바람이 약해졌다가 다시 바람이 세게 부는데 가장 센 바람은 시속 14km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체감온도라든지 이런 것도 알 수 있고요. 실제로 영상에서 한번 비주얼 맵을 통해서 바람의 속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우리 예전에 1학기 때 배웠던 거 생각나죠? 아, 2학기 때 배웠죠? 바람은 지금 요거는 강수 확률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바람의 속도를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그러면 지금 바람이 이쪽 중국 위쪽에 있는, 선생님이 그때 얘기해 줬죠. 시베리아 쪽에서 이렇게 북쪽, 서쪽, 북서풍의 바람이 이렇게 불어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겨울이 되면 이쪽 중국 위쪽에 있는 러시아 위쪽에 있는 시베리아 기단의 영향을 받아서 그쪽에서 춥고 건조한 바람이 불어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것은 기상청에 있는 비주얼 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바람의 속도를, 풍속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시간대별로 바람의 속도가 다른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거는 기압, 그 다음에 이거는 온도예요. 그러면 온도가 지금 이쪽은 분홍색으로 나타나는데 여기 아래에 있는 커서를 누르면 이렇게 온도에 따른 색깔 변화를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아래쪽으로 갈수록 온도가 높죠. 그 다음에 북쪽으로 갈수록 온도가 낮아지는데, 그 중에서도 이쪽 저희 백두산 같은 경우는 오늘 영하 39도라고 합니다. 굉장히 추운 날씨예요. 그리고 여기 보이면 보통 분홍색으로 나타나는 것들이 영하 14도 이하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여러분들 코로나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고 감기에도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자, 그럼 이제 다시 화면으로 가서 속력을 알아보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할게요. 자, 속력이 무엇인지, 어떻게 속력을 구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물체의 빠르기는 속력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속력이란 1초, 1분, 1시간이라는 단위 시간 동안 물체가 이동한 거리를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어 10초 동안 90m를 달린 육상선수가 있다면 이 육상선수는 1초 동안 9m를 달린 것과 같아지죠. 그래서 속력은 이동 거리를 걸린 시간으로 나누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속력이 크다는 것은 물체가 빠르다는 것을 뜻해요. 즉, 속력이 클수록 물체는 일정한 시간 동안 더 긴 거리를 이동할 수 있고, 속력이 클수록 물체가 일정한 거리를 이동하는데 더 짧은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한편 속력을 나타낼 때는 크기를 나타내는 숫자와 단위를 함께 써 주어야 하는데요. 이때 단위는 거리의 단위와 시간의 단위가 모두 포함됩니다. 거리의 단위는 미터와 킬로미터 등이 있고, 시간의 단위는 초를 의미하는 세컨, 시간을 의미하는 아워 등이 있는데요. 그래서 속력의 단위는 미터 per second, 킬로미터 per hour 등으로 나타낼 수 있죠.
그러면 속력을 직접 구하고 단위와 함께 나타내 볼까요? 어떤 사람이 10초 동안 40m를 달려서 이동했다면 이 경우 사람의 속력은 이동거리 40m를 걸린 시간 10초로 나누어 구할 수 있으며 이때 단위는 이렇게 쓰고 4m/s 혹은 초속 4m라고 읽습니다. 또 한 자동차가 3시간 동안 240km를 이동했다면 이 자동차의 속력은 이동거리 240km를 걸린 시간 3시간으로 나누어 구하고 단위는 이렇게 쓰며 80km/h 또는 시속 80km라고 읽는답니다.
자, 그럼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읽어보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물체의 빠르기를 한번 속력으로 나타낸 것을 보겠습니다. 그럼 치타라고 알고 있는 동물 알고 있죠. 약 120km per hour, 시속 이제 120km 정도 되고, 제비의 비행 속력은 약 시속 100km 정도 되는데요. 선생님이 이제 바로 뒤에다가 영상을 하나 올려줄 거예요. 세계에서 가장 빠른 동물 top 10이라고 해서 10개의 동물을, 10가지의 동물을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 그럼 어떤 것이 빠른지 한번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운동 경기에서 물체의 빠르기를 속력으로 나타낸 것은 양궁이라고 알죠. 그 화살은 약 시속 240km 정도 되고, 야구 경기에서 투수가 던진 공의 속력은 약 150km, 시속 150km 정도 되는데, 이 정도만 되면 굉장히 속도가 빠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에서 물체의 빠르기를 속력으로 나타낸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빛의 속력은 약 30만 킬로미터 per second, 그러니까 이거는 초속이에요. 1초에 30만 킬로미터 정도를 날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빛의 속도가 빠르죠. 그래서 지구가, 그러니까 1초 똑딱 하는 사이에 보통 우리 그 슈퍼맨 영화 같은 거 보면 지구를 7바퀴 반을 이렇게 돈다고 하죠. 그만큼 빛의 속도가 빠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예전에 배웠던 태풍 중심의 최대 풍속은 약 17km per second, 1초에 17km를 이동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소리의 속도는 초속 340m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거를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속력은 단위 시간 동안 물체가 이동한 거리를 말하고, 속력은 물체가 이동한 거리를 걸린 시간으로 나누어서 구하고요. 속력의 단위는 킬로미터 per, 이거는 시속이라고 하는 거, hour, 그 다음에 미터 per second, 이건 초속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앞에 있는 것은 시속, 뒤에 있는 것은 초속으로 볼 수 있고요. 속력이 큰 물체가 더 빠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 그림을 보면서 한번 속도를 한번 재어보도록, 속력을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그러면 4시간 동안에 140km를 이동했다고 하면 160 나누기 4 하니까 이거는 시속으로 나타내면 40km per hour가 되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시속으로 되어 있고, 요거 2시간 동안 여기 280km를 이동했으니까 280 나누기 2, 2시간을 하면 140km per hour. 그러니까 이거는 시속 140km가 되는 거고요. 여기 헬리콥터는 시속 250km, 이것은 시속 60km 정도 되고, 여기 자동차 한번 해볼게요. 3시간 동안 240km를 이동했으니까 이것은 240 나누기 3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얼마가 나올까요? 80km per hour가 되니까 시속 80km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가장 빨리 되는 것은 어떤 걸까요? 빨리 되는 것은 이거 헬리콥터가 가장 빠르고, 그 다음에 요거 그 뭐죠? 이게 고속철도 같은 것, 이게 시속 140km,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자동차 60km, 그 다음에 이것 버스가 40km 정도 되는 거죠. 그 다음 보통 사람들이 이동할 때는 시속 4km 정도가 되는데 이것도 되게 빠른 걸음일 때 시속 4km예요. 그 다음에 달리는 것은 1시간에 보통 10km를 달려요. 그러면 우리들이 알고 있는 그 마라톤이라고 하는 게 42.195km예요. 선생님은 두 번 동안 두 번 마라톤을 뭐라 그러죠? 완주를 했어요. 그때 기록이 있는데 보통 이제 42.195km고 사람들이 보통 달리는 속력이 1시간에 10km잖아요. 근데 그 세계 기록 같은 경우는 2시간, 뭐 2시간 10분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보통 마라톤 선수가 달리는 것은 1시간에 5km보다 더 빠르게 달린다고 볼 수 있죠. 굉장히 빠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시속을 계산, 그러니까 속력을 계산하는 방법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도 스스로 한번 속력을 구해 보도록 합니다. 그러면 한번 영상을 보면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선생님 다 했고요. 이쪽에서 아까 이야기했던 것 한 번만 더 살펴볼게요.
빛의 속력은 약 30만 km/s예요.
자, 아까 이야기했던 거.
태풍의 중심 부근 최대 풍속은 17.2m/s 이상이에요. 소리의 속력은 초속 340m입니다.
지금 이야기하는 것 중에서 소리의 속력과
빛의 속력은 약 30만 km/s예요.
자, 이 두 가지는 여러분들 상식으로 꼭 알아두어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공부했던 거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속력과 관련된 안전장치가 무엇이 있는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